안녕하세요. 서울항외과 원장 이성대입니다. 대장내시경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용종을 찾아서 이제 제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용종을 그 이상 소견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 내시경을 하는 목적은 우리가 이제 좀 많이 걱정하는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상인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정상이 아닌 것도 있고. 근데 정상이 아닌 부분에서 우리가 걱정하는 거는 암이 있는지 아닌지, 예. 그게 이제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이고, 암이 아니면은 다른 어떤 이상이 있는지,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궁금하게 되는데요. 요거는 그 내시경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예, 먼저 위내시경은 위암인 경우 있고, 위암이 아닌 다른 병변이 질환이 있는지 이제 그것이 좀 다르게 이제 얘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위암은 굉장히 험악하게 생기고 이제 보면은 좀 알 수 있는 그런 진행된 위암도 있고, 정말 위염처럼 보이는데 초기 암인 그런 경우도 있고요. 예. 그래서 다양한 형태를 띠고 있는 것들이 이제 암의 종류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암에 대한 종류를 놓치지 않고 진단을 하는 게 이제 우리가 내시경 하는 목적 중에 이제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선생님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공부를 하고 있고 많이 이제 계속 이제 연구하고 계시고 있어서 이제 안심하고 이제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암이 아닌 다른 질환들, 이제 가장 흔한 거는 위내시경에서는 위염이죠. 그리고 위내시경은 식도나 십이지장도 같이 보기 때문에 역류성 식도염이나 아니면은 식도의 이제 다른 병변, 그리고 또 십이지장에 생기는 그런 염증이라든지 아니면 용종, 아니면 뭐 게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에서는 위염, 그리고 위염을 앓고 난 다음에 이렇게 위축이 되면서 생기는 그런 변화된 상태, 그리고 또 치료가 필요한 헬리코박터균 감염, 이런 것들이 이제 대표적인 게 있을 수가 있고, 이런 위염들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고 심해지게 되면은 이제 궤양처럼 이제 바뀌게 되는 그런 상태도 이제 위내시경을 통해서 이제 진단할 수 있는 그런 질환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시경 중에 이제 위내시경 말고 하는 대장 내시경은요. 대장 내시경 역시 이제 정상, 암, 그리고 암이 아닌 다른 소견들 이렇게 이제 나눌 수 있는데, 암은 이제 위내시경하고는 좀 다르게 좀 더 특징적인 모양을 가지고 있는 게 대장암의 이제 특징입니다. 처음에 보면은 이제 대부분 아주 초기암이 아닌 상태에서는 이제 암인지 이제 형태학적으로 이제 진단을 할 수가 있고, 확진은 이제 물론 이제 조직 검사를 해야 됩니다.
이런 이제 암 외에 다른 질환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다른 질환들은 이제 암으로 갈 수 있는 전암성 병변, 암 전 단계에 있는 병변, 그리고 암하고 연관되지 않는 그런 뭐 염증성 병변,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암으로 갈 수 있는 병변들은 용종이 이제 대표적인 거죠. 그런 용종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왜? 식습관이라든지 유전적인 것들이 이제 좀 변화가 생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굉장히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장내시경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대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용종을 찾아서 이제 제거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용종을 그 이상 소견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그리고 용종이 아닌 다른 질환도 있습니다. 염증성 질환이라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식습관이랑 이런 유전적인 변화들이 생기면서 생길 수 있는 질환들이 있어요. 면역 체계가 이제 변화가 생기면서 생길 수 있는 장염 소견들이 있거든요. 대표 좀 많이 아실 거예요. 뭐 크론병이라든지 궤양성 대장염, 결핵이라든지 뭐 그런 이제 질환들이 이제 면역 질환에 이상이 생겨서 생기는 이제 질환들이에요. 그런 것들 중에 일부는 암으로도 진단이 되기도 하고, 계속해서 뭐 활동할 때 이제 불편함을 초래를 하는 그런 질환들이기 때문에 내시경을 통해서 그런 것들을 확인하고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서는 이제 치료를 하게 됩니다.